연애 초보인데 결혼을 해야 되는 상황도 있어요. 뭐 나이가 찬 거죠. 뭐 시간은 지났고 이제 뭐 주변에서는 압박을 하고 나도 내가 생각해도 결혼을 해야 된다고 생각했을 때 연애 초보들이 결혼하기에 굉장히 어려운 이유는 연애가 초보인데 결혼을 하려면 봐야 되는 여러 가지 조건도 둘 다 고려를 해야 되니까 굉장히 어렵겠죠. 내가 연애만 하나 해도 어려운 건데 결혼이라는 뭐 여러 가지 봐야 될 특징들이 있잖아요. 뭐 돈을 보든지 직업을 보든 뭐 집안을 보든 스펙을 보든 키를 보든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근데 그런 게 갑자기 합쳐져 버리니까 너무너무 어려운 겁니다. 자기가 지금 덧셈 뺄셈 해야 되는데 갑자기 막 몇 차 방정식을 푸니까 너무너무 어려운 거죠. 이들한테는 오히려 반대로 그래서 중고등학생 같은 어떻게 보면 조건 보지 않는 굉장히 순수한 연애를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. 왜 그러냐면 중고등 같은 순수한 연애를 해야 자기가 봐야 될 조건들이 없어져요. 순수하면 아, 내가 이 사람이 단점도 있지만 이렇게 큰 장점이 있기 때문에 내가 그런 걸 보지 않고서라도 이 사람과 오랫동안 함께하고 싶다는 마음이 생기는 건데, 이게 내가 연애 초보인데 지금 여러 가지 조건을 한 번에 봐야 되니까 성사가 안 되는 거예요. 어떤 사람을 만나도 자기한테 맞는 사람을 찾기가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. 그래서 반대로 그런 조건들은 내려놓고 한번 시간이 없을 것 같지만 오히려 그런 조건을 보지 않는 굉장히 순수한 형태의 연애를 시도해보면, 어떤 점이 굉장히 끌려서 그냥 연애를 해보면 난 이런 조건을 안 보게 되고 그게 결혼까지 골인할 수 있다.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